이번에는 비디오 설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다뤄볼까 합니다. 일단 들어가면 출력 부분, 기본은 X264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추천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CPU 부하가 너무 많이 걸립니다. 이거는 특히나 FHD로 방송하면은 너무 CPU 부하가 많이 걸려요. 근데 화질은 제일 좋아요, 이게. 단 very fast 이상일 때, 이 위는 화질이 안 좋아요. 다만 CPU 부하가 많이 걸린다는 거. 그리고 CBR은 일정한 속도로 꾸준하게 송출해 주는 걸 뜻해요. 그래서 방송을 할 때는 무조건 CBR로 해야 됩니다. 이건 FHD 방송이라고 하면 뭐 8K까지도 하고, 뭐 720p 방송이면은 4000 정도 이렇게 놓고 방송을 하게 되는데, profile은 뭐 그냥 없도록 놔두거나 메인까지만 줘야 돼요. High로 놓게 되면은 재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모바일 그런 기기에서. 조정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거 잘못 건드리면 색감이 되게 이상하게 나와요. 그리고 다음에 알아볼 거는 이제 NVENC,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를 쓰는 경우라면은 이걸 쓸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똑같이 CBR로 놓고 bitrate 주고, 그리고 keyframe. 이 keyframe이 뭐냐면은 동영상 이 keyframe이 기준 화면이에요. 이 기준 화면이고 나머지는 요 바뀌는 부분만 정보를 저장해서 나중에 다시 기준 화면이랑 조합을 해가지고 동영상을 만드는데, 이 기준 화면이 용량이 좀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변화가 적은 경우에는 4까지 줘도 되지만, 뭐 레이싱 게임이라든가 총싸움 뭐 그런 게임 할 때는 화면 전환이 빠르기 때문에 뭐 1에서 2 정도 주는데, 통상 뭐 캠 방송을 하든 게임 방송을 하든 2 정도면은 가장 무난하게 방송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전 설정은 뭐 그렇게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뭐 낮은 지연 시간 우수한 품질로 그냥 해도 되고, profile은 main, two pass encoding은 뭐 끄는, 저는 two pass encoding은 뭐 상관은 없는데 이거는 원래는 스트리밍 할 때 쓰는 건 아니거든요.
요거는 키나 안 키나 뭐 화질 차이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GPU 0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가 하나 말고 두 개 이상 꽂혀 있을 때 이 인코딩하는 그래픽카드를 다른 그래픽카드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그래픽 GPU가 나오죠. 하나는 인텔이고 하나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더 달면은 하나 또 뜹니다. 밑에. 그럴 경우에 이제 이 0번이 얘가 되고, 만약에 이거를 1번으로 놓게 되면 이 밑에 하나 더 생기는 그래픽카드 그걸로 인코딩을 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다 하나를 달고 쓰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숫자를 바꿀 필요는 없죠. 이거는 인코딩용으로 하나 더 달지 않는 이상은 뭐 건드리지 않는 게, 건드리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비화면은 뭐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 NVENC 말고 또 하나 있는 게 Quick Sync, 인텔 내장 Quick Sync가 요거죠. Quick Sync가 요겁니다. 인텔 이게 Quick Sync예요. 요거는 사용할 수 있는 것만 뜨는 거예요. 만약에 인텔 CPU가 아니면 이게 안 뜹니다. Quick Sync. Quick Sync를 하게 되면은 네, 목표 사용 수준 무조건 quality죠. Profile은 main까지만 하고 keyframe 단위는 보통 이 정도 주면 적당하고 CBR 돼 있고 bitrate는 뭐 마찬가지로 FHD면 8K, 720p면 4000 정도, 4K 정도 이렇게 주면 됩니다. 뭐 비디오는 그렇게 많이 볼 건 없고, 이 화질은 X264가 가장 좋고, 그 다음이 NVENC, 그 다음이 Quick Sync, QSV, 그리고 AMD께 가장 좀 안 좋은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이건 제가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일단 요 순서는 맞습니다. 근데 AMD가 화질은 가장 안 좋다고 다들 평가를 해요.
그 다음에 비디오 설정은 이건 해상도 크기입니다. FHD 방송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제 720p 방송하면은 720p로 바꿔주면은 이제 화면이 작아지죠. 작아지면서 이제 화면이 좀 깨지게 되는데 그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거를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밑에 게 이게 가장 화질은 좋아요. 그리고 요 비디오 요 부분, 일단 프로세스는 높음이나 실시간이 좋고, 일단 비디오 요 부분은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이게 아마 기본은 601의 부분일 거예요. 저는 그냥 바꿨는데 요거는 바꿔도 상관없더라고요. 근데 요 나머지 요거는 바꾸면은 색상이 좀 바뀔 수 있어요. 일단 요거는 되도록 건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나머지는 여기서 볼 거는 없네요. 비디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송할 때 큰 문제가 되는 건 없어요. 뭐 캡처 카드라든가 캠 그런 거 색상을 잘못 선택해 가지고 이게 잘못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그런 경우 말고는 거의 뭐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이 다음에 볼 이제 오디오 부분이 가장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부분이죠. 한번 다음에 오디오를 다뤄보도록 할게요.